예, 오늘은 살아내는 믿음, 살아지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창 시절에 가졌던 고민들 중에서 좀처럼 답을 얻지 못했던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싶은데 안 믿어지는 겁니다. 어렴풋이 하나님의 존재는 인정하는데 그분이 과연 내 삶과 무슨 상관이 있는가에 대한 문제가 늘 저를 괴롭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부모님도 또 선생님들도 삶의 고비를 만날 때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이 모든 문제를 타개하고 뛰어넘어야 한다는데 저의 믿음은 겨우 무릎 높이의 허들 하나 넘기가 어려웠습니다. 사실 지금도 크게 다르지는 않고 지나왔던 삶들을 돌아보면 거듭되는 이 믿음의 시험의 자리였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제가 신대원 입시 때에 있었던 일인데 1차 시험을 보고 그 당시에는 이제 2차 시험의 심층 면접을 보는 때였습니다. 저는 선교사로 헌신했었고 저희 가정은 중동에 이제 선교사로 나가려고 했기 때문에 신대원을 준비하는 과정이 다소 좀 늦었었죠. 면접관이었던 교수님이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이슬람 국가에 가기를 원한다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만약에 사모님과 당신의 아이가 당시에 이제 유행했던 것이 ISIS였는데 포로로 잡힌다면 그때 어떤 반응을 보이겠습니까? 였습니다. 예수를 부인하고 믿음을 거부하면 가족이 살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죽게 될 것이다 였어요. 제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laughs> 그래도 목사 아닙니까? 예. 당연히 제 믿음을 택해야 하는데 머뭇거렸어요. 그때 딩동댕 하는 종이 치면서 면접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무사히 답을 하지 않고 나올 수 있었어요. 그런데 내심 이게 찜찜하게 제 마음속에 계속 남아있는 것이죠. 분명히 헌신하였고 분명히 그것이 내 소명이라 믿고 달려왔는데 정말로 내가 그 문제 앞에 놓였을 때 내 반응이 이와 같으면 어떠할까 였어요. 학창시절 돌아보면 이러한 믿음 없는 행동과 행위 그리고 그 언사와 생각들은 곳곳에 차고 넘칩니다. 저희 가정은 그렇게 화목하거나 유복한 가정은 아니었습니다.
아버님도 굉장히 거칠었고 또 어머님도 이에 지지 않는 분이셨어요. 아버님의 표현을 빌자면 원래는 소녀 같았으나 너희들, 그러니까 저와 제 남동생을 얘기합니다. 아들 둘을 키우면서 장군이 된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하였는데 제 생각에는 그 장군이 되게 하시는 데에 일조하셨던 것은 저희 아버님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오랜 시간들 속에서 정말 해결되지 않는 가정의 이 불화들과 또 쉬 벗어나지 못한 가난의 문제들, 또 때마다 밀려오는 건강과 여러 가지 사고들, 그리고 저의 경우는 계속 진학에 여러 차례 실패하고 많은 어려움들을, 진로에서 많은 어려움들을 겪었는데 이 문제들이 왜 해결되지 않는가에 대한 궁금증, 이것은 모두가 다 제 믿음과 바로 직결되어서 의심하게 하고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계속 점검하게 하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목회자들이 이제 교회를 옮겨 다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신이 보낸 사역지와 또 그곳에서 사역을 감당할 때에는 하나님이 나를 여기 보내셨다라는 분명한 확증과 믿음이 있어야 가능한 일이죠. 그리고 그 임지를 떠날 때에도 동일하게 여기에서 내게 맡겨준 일이 끝났고 다른 곳에서 하나님께서 새롭게 내 사역을 열어갈 것이다 라는 확신과 또 그 전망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제가 우리 교회가 한 5번째 되는 교회인데 그중 한 곳은 그저 있던 자리를 떠나고 싶어서 박차듯 나가서 옮겨간 교회가 있었습니다. 10여 개월을 채 있지 못했어요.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몰랐고 가슴에 뜨거움도 없었고 비전도 전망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결정할 수 있었던 것, 제 마음에 확신이 들었던 한 가지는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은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하심과 그 말씀에 대한 신뢰, 요동하지 않는 믿음이 전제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었어요. 자, 그런데 과연 우리가 내게 있는 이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면 무조건적인 승리를 할 수 있는가라는 거예요. 삶을 살아내는 우리의 믿음은 분명히 있지만 그 삶 가운데에서 이 믿음이 과연 100% 100% 힘을 발휘하여 넉넉히 우리를 승리하게 하는가이지요. 삶의 여러 가지 고충과 어려움을 만난 이들이 그 무거운 삶의 무게를 이겨내지 못하고 그 자리에 주저앉는 것을 보면 그의 과거의 삶이 믿음 없던 사람들은 결코 아닙니다. 그 어느 누구보다도 담대했던 때가 있고 그 어느 누구보다도 눈에 총기를 가지고 맡겼던 일들을 넉넉히 감당했던 일이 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왜 그곳에 주저앉았는가 하는 것이죠.
오늘 저는 이러한 질문을 토대로 함께 말씀을 좀 상고해 보고 싶습니다. 왜 나의 믿음은 이토록 연약한가? 왜 거듭 죄에 넘어지고 고난만 만났다 하면 채 몇 라운드 버티지 못하고 KO패를 당하고 마는가? 하나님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주로 고백하고 있는데 내 믿음 이거 이대로 둬도 안전한 것인가? 라는 질문을 하게 돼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첫째는 죄에 대한 우리의 이해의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둘째는 우리 믿음의 한계를 알아차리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셋째는 은혜의 능력을 너무 작게 생각해서 그렇습니다. 정리하면 모든 것의 제1동인이 은혜이고 이 은혜로 인해 믿음이 주어졌고 이 믿음으로 죄를 이겨야 하는 것인데 이 모든 것이 희한하게 다 꼬여 있어서 그렇다라는 거죠. 신자라면 마땅히 믿음으로 삶을 잘 살아내어야 하지만 살아내는 믿음보다 살게 하시는, 살아지는 은혜에 주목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설교가 끝나버렸네요. 자, 이 결론을 염두에 두고 말씀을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현대인들은 무거운 주제를 깊게 다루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많은 시간을 쏟아야 답을 낼 수 있는 일을 부담스러워해요. 그래서 유튜브를 조금만 둘러봐도 간추린 역사, 10분 완성 철학, 정치 한눈에 보기와 같은 이름으로 출퇴근 또는 등하교 시에 짤막하게 보는 그러한 정보 정도에 만족합니다. 간편한 개요 정도는 이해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아주 고유하고 독특한 성품인 사색, 그 사색을 통한 진리 탐구와 더 깊은 이해는 기대할 수 없게 합니다. 특히 죄의 문제는 더욱 그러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죄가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통해 분명하게 드러나는 어떠한 양상, 이 정도에만 관심을 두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죄에 대한 분명한 성경적 이해는 하나님의 말씀과 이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들의 순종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에 있어서 그 말씀이 금한 바를 넘어서거나 그 말씀이 요한 바를 행하지 않는 것을 죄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렇게 보면 오늘날 우리 각인의 단 하루의 삶만 보더라도 우리는 수많은 죄 속에 살고 있고 이 죄와 끝없이 싸우며 살아간다 해도 무방할 것입니다.
편의를 위해서 죄의 범위를 조금만 더 다뤄보면요. 행동으로 옮겨내는 도둑질, 거짓말, 간음, 살인 등의 죄는 말할 것도 없고 그 마음에 품는 음란, 탐심, 시기질투, 차별 등도 꼽을 수 있을 것입니다. 조금 더 넓게 보면 게으름, 나태함, 분주함, 교만함, 염려, 근심, 무례함, 불충성, 방탕함, 인내하지 못함 등 한 개인의 성향이나 그가 처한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선택한 말이나 행동이라 할지라도 이 모든 것이 다 죄에 포함된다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아까 우리가 죄에 대한 정의를 다루면서 하나님의 금하시고 요하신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명하시거나 또는 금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고 이 말씀에 순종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죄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고난을 만났을 때 그 문제를 타개해가는 과정에 염려가 틈을 타 있다면 그 염려가 죄가 되는 것이고, 대인관계에서 무례함이나 자신의 어떤 기득권을 활용한 권위주의, 인내하지 못함이 나타나는 것, 말과 생각 안에 담아두어 들키지 않았던 죄악이 일순간 행동으로 나오는 모든 것, 다 하나님이 금하신 것이라면 죄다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그릇된 것인 줄 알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것들과 싸워야 하는데 우리가 왜 이것에 실패하죠? 죄라는 것을 인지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허공에 대고 칼을 휘둘렀는지 몰라요. 우리가 계속 거듭되는 문제에 믿음 없이 넘어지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 직시하고 정확하게 꿰뚫어야 하는 우리의 대상, 그 대상을 정조준하고 있지 못해서 그런 것이라는 사실이죠. 그런가 하면 또 하나 보아야 할 것이 무엇이라고요? 우리 믿음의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 모양으로 어려움을 당하다 보면요, 우리 믿음이 참 볼품없다는 생각을 하게 되죠. 내 믿음 자체를 맹신하면서 꽤 오랜 시간 버텨왔지만 누구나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삶의 무게 하나씩은 만나게 됩니다. 저도 여러 차례 그런 일들을 겪어오게 됐어요. 저 하나 아픈 것은 괜찮은데 자식이 아프면 참 견디기 어렵죠. 내가 내 문제를 해결받지 못하는 것은 괜찮은데 사랑하는 자녀가 그 문제를 타개하지 못해서 밤낮 눈물 콧물 흘리고 있다면 가슴이 아려오게 되죠. 아무튼 우리 믿음이 정확하게 믿음으로 붙잡고 나아가지 못하는 일련의 난제들이 우리 가운데 펼쳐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86문에 보면 믿음에 대한 이런 가르침을 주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구원하는 은혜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14장에도 같은 내용을 다루면서 이 내용에 구원하는 믿음이라는 제목을 붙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원하는 은혜, 구원하는 믿음. 방점은 어디에 찍혀 있냐면 구원하는 이라는 단어에 있습니다. 영어로 봤더니 saving이라는 현재 분사를 쓰고 있는데 이것은 대개 능동이나 진행의 형태를 나타낼 때 이런 표현을 사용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구원받은 믿음, 구원을 이룬 믿음이라고 하지 않고 우리의 믿음을 현재 진행 중인 구원하는 믿음, 그리고 그 구원하는 주체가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우리 하나님이 구원하는 믿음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은 완성되고 완료된 믿음이 아니라 삶을 통해서 계속해서 자라가고 성장하는 믿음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맹신해서 이까지 문제점 얼마든지 돌파할 수 있는 믿음이 내게 있어 라고 한다면 큰 코 다치는 거죠. 우리 구원의 역사는 창세전의 택함 받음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우리는 주의 재림 후 하나님 나라에 거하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이 믿음이 자라게 되며 마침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게 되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음이 세상의 모든 상황을 다 너끈히 이겨내지는 못하는 겁니다. 아직 온전한 믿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럼 이런 두려움이 생길 수 있겠죠. 완성되지 않은 연약한 믿음인 지금 현재 내 상태인데 만일 지금 우리 주님이 오시면 구원을 얻지 못하는 것이 아닐까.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요? 이런 생각들이 우리의 저변에 많이 깔려 있어요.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지만 정확히는 우리의 믿음이 구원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를 믿는 믿음이 구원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예수를 믿는 믿음이 구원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체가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연약한 믿음을 가진 우리에게 본문이 권면하는 것이 무엇이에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이 아슬아슬한 믿음을 붙잡는 분이 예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의 구원의 역사는 우리가 난 날부터 죽는 날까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창세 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고 재림 이후에 그 구원이 완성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가운데 흔들리는 우리의 믿음은 구원을 이루어가는 일련의 과정이요, 구원의 완성을 증명하는 하나의 그림인 거예요. 이 사실을 간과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죽었던 영혼을 구원하는 기쁨을 위해 기꺼이 십자가를 참으셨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마침내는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우리가 그 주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히브리서 4장 16절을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보좌에 앉아 계신 우리 주 예수, 우리 믿음의 주 되신 그분, 우리 믿음을 완전하게 하신 예수를 바라볼 때에는 그분의 은혜를 구하고 그 은혜의 보좌 앞에 은혜를 얻기 위해 나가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믿음이 흔들릴 때 믿음의 주 되신 예수를 바라보라는 것이 바로 이 의미가 되는 거죠. 이것에 한 걸음 더 나아가 보면 왜 우리는 이 거친 세상에서 이 고달픈 생활을 해야 할까요? 그것은 우리의 믿음이 세상을 통해서만 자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의 타락은 사람 자신뿐 아니라 이 세상도 예외 없이 다 오염시키고 말았어요. 어그러지고 왜곡된 것들의 투성이고 최초 하나님이 그 사랑하시는 사람에게 주셨던 조화롭고 아름다운 것은 더 이상 발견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러한 세상에서 성도가 아직 완전히 도래하지 않은 천국을 충분히 누리며 살아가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죠. 그냥 천국이면 좋겠는데 세상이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세상의 질서와 가치관은 하나님 나라의 법과 완전히 배치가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세상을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라고 말하고 있어요. 허탄하고 망령된 것들을 쫓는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 세상 가운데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죠. 하지만 그렇게 두 번, 세 번 넘어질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우리의 믿음의 주 되신 예수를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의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우리를 세우시고 또 거듭 넘어져도 똑같은 일들을 반복해 주시면서 우리의 믿음을 자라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란 자가 물을 구하고 허기진 자가 눈앞에 놓인 음식을 대할 때는 체면 그런 거 없습니다. 그저 허겁지겁 그 결핍된 것들을 들이키기 마련이죠. 선한 싸움을 싸우다 낙심한 성도들을 보면 너무 애처롭습니다. 분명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쫓았는데 자기의 믿음을 맹신한 탓인지 아니면 죄에 대한 이해가 불충분했던 것인지 염려 정도는 괜찮다고 여겨서 그것을 그냥 가슴에 품고 살았던 것인지 알 수 없지만 그 강력하고 든든했던 믿음은 오간데 없이 그 자리에 무너져 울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하나님에 대한 신뢰로 반짝였던 눈은 총기를 잃고 말았어요. 믿음 생활에 해이를 느끼고 있고 자신의 믿음의 대상이었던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의 실패는 하나님의 실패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인생들을 통해서 믿음이 어떤 것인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시고 우리에게 믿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값짐을 더욱더 알도록 하신다라는 사실이죠. 그렇다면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살게 하시는 내 의지와 내 능력이 아니라 내가 신뢰하는 나의 믿음을 의탁한 그러한 살아내는 삶이 아니라 사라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의 특징은 어떤 것일까요? 본문 1절은 이렇게 시작하죠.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 허다한 증인들은 본문 앞 11장 전장에 걸쳐 소개해온 믿음의 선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11장을 뭐라고 불러요? 별칭으로 믿음장 이렇게 불러요. 자, 그런데 이러므로라는 단어로 12장과 연결하고 있어요. 11장과 12장을 떼어서 읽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12장을 얘기하기 위해서 이 11장의 이 긴 얘기들을 다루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본문 앞에 이 긴 내용을 둔 것은 이 많은 믿음의 선진들, 믿음을 지켜온 그들이 우리와 다르지 않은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하나님의 사람들이고 유한한 이 땅의 삶을 자신들의 믿음을 지켜내며 살아왔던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4절 말씀을 보니까 오늘 본문 4절인데 읽지는 않았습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얘기를 해요. 죄와 싸우는 우리 성도의 삶, 믿음이 없을 때 믿음의 주인 예수를 바라봐야 하는 우리의 삶이 아직은 죄와 피 흘리기까지는 벌이는 혈전을 벌이지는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말이 뭘 말할까요? 11장에 소개되고 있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그와 같은 혈전과 혈투를 이겨내며 그들의 믿음을 지켜왔다는 것을 암시해주고 있는 겁니다. 죄와 싸워 이기며 그들의 믿음을 고수했던 거예요.
그 죄를 이긴 결과 믿음을 지키고 믿음의 거장으로 남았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죠. 이 싸움이 너무나도 치열해서 피 흘림도 불사해야 하는 싸움입니다. 여러분, 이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를 의지하는 것이지요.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더해 주시는 거예요. 본문의 히브리인들과 비슷한 환경에 처해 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유다서의 수신자들인데 유다서 1절을 보니까 수신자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이렇게 붙여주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들을 지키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는 방법이 이 치열한 전투 속에서 우리를 지켜내시는 역사로 나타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익히 아시는 대로 유다서는 거짓 교사와 영지주의자들에 의해 무참히 공격당하는 초대교회 성도들을 지키기 위한 말씀이었습니다. 이 성도들은 그들이 소유했던 믿음에 대한 불확실함과 싸워야 했고 교회 내에 자리 잡은 불경건한 자들의 횡포에 맞서야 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의 수신자와 그리 다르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어쩔 수 없이 자신들의 믿음을 직간접적으로 시험해야 하는 상황에 내몰릴 수 있습니다. 그런 그들을 가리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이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일면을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내는 중에 내 믿음의 연약함을 알고 주저앉을 그때에, 내가 싸워서 이기지 못할 거대한 적들과 마주섰을 때에 우리가 첫 번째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직시하는 것이며 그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를 지키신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하는 것이죠. 이것에 요동이 없다면 내 앞에 놓여있는 여러 문제들, 이 문제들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는 틀림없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달라질까요? 바로 이 모든 일련의 사연들을 통해서 우리 믿음을 더욱더 견고하게 하는 우리 삶의 귀한 에피소드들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사적인 얘기를 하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와 아내의 인생에서 그 하나의 중요한 변곡점이 되었던 분이 계세요. 제가 청년 때 다녔던 교회이고 아내의 모교회였는데 그곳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작년 4월 12일에 뇌출혈로 소천하시는 일이 있었습니다. 소천하신 것은 4월 12일이지만 실제로 쓰러지신 것은 제 기억으로 3월 10일 경이었는데 새벽 기도를 인도하시기 위해 목양실을 나오시다가 그 문 앞에서 쓰러졌다, 제가 이렇게 전해 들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이 내려오시지 않자 성도분이 올라가서 목사님 체크하고 낭자한 피를 보고 병원으로 옮기려고 하니 잠깐 돌아왔던 정신에 새벽기도 드려야 한다, 예배 인도해야 한다며 고집을 피우셨더랬습니다. 아무튼 한 40여일간을 병원에 계시면서 혼수 상태에 계시다가 끝내는 돌아가시고 말았어요. 코로나 기간이었지 않습니까? 무 성도들이 담임 목사님의 그와 같은 소식을 듣고 모두가 다 한마음으로 모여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소생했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습니다. 이 목사님은 이 40여일의 시간을 끝으로 결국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소천하셨어요. 그런데 이 일을 겪은 성도들과 그 가족의 고백이 놀라웠습니다. 자신들의 기도와 또 믿음 담긴 간구에 응답하지 않으신 하나님이 아니고 이와 같은 방법이나마 뿔뿔이 흩어져 있고 무너졌던 성도들, 연약한 믿음들을 기도하는 계기로 삼아주셨다라고 고백하는 것을 봤어요. 이 공동체의 놀라운 고백들이 사실은 그 일을 겪고 있는 당시에 할 수 있는 내용은 아니지 않습니까? 시간이 지났을 때 이 사건을 다 치르고 보니 돌아보니 돌아보니 은혜였다라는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지극히 과거 회상적인 거예요. 사람이 과거 회상적이라는 말은 거꾸로 우리 믿음의 사람이 과거 회상적이어야 한다라는 것도 말해주고 있어요. 과거 회상을 할 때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앞서 행하시며 베푸셨던 숱한 은혜들을 기억하고 되새겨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동인이 되어서 이 앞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미래를 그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져 있음을 보게 되고 또 한 문제 한 문제 한 고비 한 고비를 넘어낼 때마다 그 믿음으로 견뎌내게 되는 것이에요. 동의가 좀 되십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친 우리의 일상에서 이것을 잘 살아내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라고 여기고 무작정 달려왔습니다. 내 믿음을 한 번도 점검해 본 적이 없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우리가 군대를 가도 총을 지급받지 않습니까? 근데 총을 받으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은 0점 조준이에요. 이 총을 자기 몸에 맞추는 일입니다. 남의 총을 가져다가 아무리 잘 쏴도 내가 조준한 과녁에 맞지 않아요. 그래서 내 몸과 내 눈과 이 모든 것에 맞추는 0점 조준이 반드시 필요해요. 그 일 이후에 숱한 사격 연습과 또 총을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를 알고 전쟁터에 나가게 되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병기에 대한 신뢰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본 적이 없다? 그런데 삶에서 마주하는 이 크나큰 문제를 내 믿음으로 견뎌내 이겨낼 수 있을 것이다? 단언하기 어렵죠. 힘듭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에요? 우리의 믿음을 맹신하지 말 것과 그 믿음 너머에 그 믿음을 더하시는 우리 주님만을 온전히 바라볼 것이 우리에게 가장 먼저 요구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국 믿음이라는 것의 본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한없는 은혜를 신뢰하는 거예요. 이 거친 우리의 삶에서 거듭 지쳐 넘어질 때도 다시 우리를 세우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신뢰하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이요, 내세울 것 없죠. 우리의 믿음이요, 뭐 볼 것 있습니까? 고난에 지쳐버리고 죄는 가차없이 넘어져 버리는 그러한 것이에요. 연약한 믿음으로 인해 넘어질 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끝없이 찾으시고 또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고, 여러분 지금 처처 곳곳에 놓여있는 여러 삶의 문제들 도저히 뛰어넘을 수 없다 생각될 때 은혜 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내게 믿음으로 견뎌낼 힘을 더하여 달라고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